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세 번째 산행을 가봅니다. 세 번째 산행이라도 황구가 뭐 전성기 때 하루 여덟 시간 산행하는 거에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오늘도 아래 그 백 년 된 납득이가 나왔는 절벽이 아직 다 못 봤기 때문에 그곳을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 싶어서 오늘도 가봅니다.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습니다. 또 지금 낮 수온주가 이십이 도거든요. 옷 두 개 입고 있으니까 또 덥네요.
약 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오늘은 그냥 티만 하나 입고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주말이라서 차들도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가을이 막 빠지니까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코로나 방역도 신경 쓰시고 그런 거 하시면서 또 마지막 가을 뭐 단풍 구경도 가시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 오늘도 황구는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coughs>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도 산으로 왔습니다. 오늘 갈 산은 아래 황구가 절벽에서 초대물 납작이를 봤잖아요. 그쪽 절벽이 아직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마저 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틀리죠. 아래는 가시덤불하고 잣나무 숲을 쓰셨는데 황구가 위성지도 검색해보고 그 서쪽 진입로 말고 이 남쪽의 진입로, 산의 반대편이죠. 반대편에서 이 과수원 쪽에서 진입하는 그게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래하고 좀 방향을 바꿔서 왔습니다. 오늘은 그 북동쪽 진입로가 아니라 그 북서쪽 진입로가 아니라 정남쪽에 산의 뒤편에서 올라가지고 정상 치고 저 넘어가 북쪽으로 넘어가면 황구가 가야 할 절벽이 있지 싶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자, 황구가 생각한 대로 오늘은 가시덤불이 없어서 진입하는 것은 괜찮은데 과연 황구가 가야 하는 절벽까지 거리가 얼마냐, 그것이 관건입니다. 계속 갑니다.
자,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여기 밤나무 숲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죠. 밤이 천지입니다. 이게 사람들, 사람들이 주워간 게 아니라 밤이 떨어져서 그대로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에 전부 다 밤입니다. 밤도 빈 껍질이 아니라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람쥐도 시큰 주워가고도 많이 남는 모양입니다. 자, 한참 올라오니까 저 위에 능선이 보이는데 저거 올라가 봐야만이 황구가 가야 할 절벽이 어디쯤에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올라가다가 인기척 소리가 나길래 보니까 여기에 멧돼지 가족들, 한 작은 거는 한 육십 킬로그램, 큰 거는 한 팔십에서 백 킬로그램짜리 한 네다섯 마리가 이 능선 타고 지나가는데, 아이씨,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내니까 벌써 지나가 뺐습니다. 엄청나게 빠르네요. 순식간에 지나가 뿝니다. 황구 방향으로 내려왔으면 황구하고 맞닥뜨릴 뻔했는데 얘들이 벌써 황구 올라오는 소리를 들었을까요? 하여튼 저쪽에 서쪽 방면은 능선 타고 도망갔습니다. 이쪽으로 왔으면 황구하고, 황구하고 맞닥뜨릴 뻔했는데 <laughs> 영상에는 못 담았습니다. 아쉽네요. 자, 계속 갑니다. 자, 이제 한참 와서 정상 치고 이 북동쪽으로 넘어오니까 황구가 아래 갖는 그 절벽 위, 그 위쪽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황구가 아래 갖는 그 절벽이거든요. 저 아래 강이 있고 저기 정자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 아래서 황구가 아래 도라지를 봤지 싶은데 지금 이 절벽 위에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게 굉장히 힘드니까 일단 여기 소나무하고 여기 참나무 두 군데다가 로프 세팅해 가지고 지금 이 아래쪽을 내려가면서 하강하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수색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기에 로프 한번, 저 좌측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십 미터 간격으로 로프를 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리 와도 빡시고 저쪽으로 와도 빡시고 똑같습니다. 어차피. 자, 지금부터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 쉬었다가 로프 세팅 해가지고 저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사십 미터 로프를 저 중급의 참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연결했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감기를 세팅했으니까 지금 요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내려갑니다.
자, 로프가 저 위에서 출발해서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와서 멈췄습니다. 지금 절벽의 난간 턱인데 이제 내려와 보니까 어디가 어딘지 알겠습니다. 황구가 알 도라지 캐는 곳은 저 좌측, 저 좌측에 저쪽 난간이고, 자, 지금은 아까 도라지 캐는 데서 이 우측으로 한 십에서 십오 미터 정도 이동하는 자리, 자리 같습니다. 지금 이 절벽 난간에 이쪽에는 지금 도라지가 없거든요. 로프 타고 저 아래로 좀 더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황구가 발 디디고 있는 이런 난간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놓고 저 좌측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이진 않네요. 자, 로프가 저 위에 있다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여기 도라지 삭대가 있습니다. 야, 드디어 봤습니다. 이 로프가 만약에 먼저 내려와서 도라지 삭대 건드렸으면 도라지 삭대 떨어졌, 떨어졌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진짜 간만의 차이로 이 도라지 삭대는 안 건드렸습니다. 여기 있는 그 얘들은 뭡니까? 구, 그 구절초 같은 그, 그 들국화 종류고, 얘는 도라지 삭대 맞죠? 시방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삭대 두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 조금만 살짝 건드렸으면 도라지 삭대는 떨어져, 떨어져 나갔을 겁니다. 야, 그래 굵은 삭대는 아닌데 일단은 살살 틀어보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가는 이 세 가닥의 턱수는 다 나왔습니다. 야, 도라지는 상당히 참한 것 같은데 굵기는 중급은 되거든요. 문제는 이 바위가, 야, 이 밑에 거는 통벽인데 깔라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일단. 자, 이제 한 팔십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도 운 좋게 바위가 조금씩 깔라집니다. 그래서 밑으로 가는 이 뿌리 두 개는 다 나왔고, 이 보시죠. 바위 속에서 납작하게 되어 있는 뿌리 보시죠. 자, 이거하고 요 위에 것만 조심해서 살살 떨어내면 거의 마무리됩니다. 야, 진짜 멋지긴 진짜 멋있는데 크기가 조금 <laughs> 아쉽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참하네요. 자, 이제 중급 도라지를 하나 캐고 저 로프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아래 도라지 받는 저 좌측 그 우측편 저 저쪽인데 절벽 위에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떨어진 삭대 이런 것도 안 보이고, 요 아래도 괜찮은 자리인데 황구가 로프 타고 내려가 보니까 이쪽엔 도라지가 안 보입니다. 저 좌측편으로 좀 더 내려가 보고 도라지가 없으면 다시 올라가서 아래 봤는데 저 우측편 저 중간쯤에도 턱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는 아까 황구가 봤는 도라지 삭대 두 개 외에는 도라지가 없습니다.
이제 저 위에 있다가 조금 전에 저쪽 중턱에 있었거든요. 로프가 우회해 가지고 거의 사십 미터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와가 보니까 저 좌측에 저 세 시 방향에 저기 큰 삭대는 아닌데 작은 도라지 삭대 같은 게 한 네다섯 개 있거든요. 도라지 삭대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거는 저쪽으로 가봐야 합니다. 로프를 좀 이동해가 저쪽으로 가서 저게 도라지 삭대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깔라지는 바위가 있거든요. 일단은 저기 가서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려왔는 김에 이게 절벽의 아래쪽인데 이쪽에도 절벽하고 턱 같은 건 좋거든요. 여기도 도라지 씨를 한 스무 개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 이러면 흙하고 턱이 상당히 좋은데 이런 곳에 도라지 자라면 아마 잘 자랄 겁니다. 자, 다시 올라갑니다. 자, 올라와서 로프를 아까 우측으로 한 십오 미터 이동했습니다. 저 위에 중급 나무에다가 로프 세팅하고 이제 이쪽으로 한 번만 더 내려가면 오늘 산행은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니까 여기 그 줄 같은 것도 있고, 이거 보시죠. 이것은 일반 등산하시는 분들 그 방석 같은 그건데 이게 왜 여기 와 있을까요? 날아왔는지 아니면 누가 옛날에 여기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여기 지금 조그만한 그 나무에 로프맨 흔적도, 흔적들도 있거든요. 일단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있는지. 요거 내려갔다 오면 오늘 산행은 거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와서 지금 이 난간에 섰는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아래 도라지 받은 자리가 이 아래 절벽 중턱이거든요. 이 황구가 예상하기에는 이 위쪽에도 도라지가 있을 줄 알았는데 이 위로는 없네요. 자, 그리고 오늘, 오늘 오니까 이 전망 한번 보시죠. 야, 오늘도 산은 멋집니다. <laughs> 이제 하산 시간이 다 돼가니까 이제 올라가서 짐 정리하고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도라, 중간중간에 도라지 씨를 한 두세 군데 뿌려놨으니까 한 세 군데 정도 심어놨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도 이쪽에 자원이 전멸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옛날에 여기 지금 옛날에는 사람이 왔다 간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죠. 초코파이 봉지하고 이 봉지에 초코파이하고 초코파이가 한두 개가 있거든요. 초코파이하고 자유시간하고 한 초코파이 한 네 개, 자유시간이 한 네다섯 개 되는데 한 몇 명이 같이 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새끼들은 처먹은 거 갖고 가야지. 보시죠. 이게 비닐이 안 썩잖아요. 그래도 비닐은 좀 얇으니까 썩지만은 플라스틱 같은 거는 백 년 갑니다. 이런 놈들은 산에 올 자격이 없죠.
자, 이것도 쓰레기도 황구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제 한 네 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습니다. 하산했습니다. 해가 진짜 많이 짧죠? 벌써 어둑어둑해집니다. 황구 저 숲속에 나오, 헤쳐나올 때는 어두침침하더라고요. 자, 빨리 이제 옷 갈아입었으니까 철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번 주에 세 번째 산행을 갔다 왔고, 그 강 쪽의 협곡에서 황구가 이제 아래 가서 만난 그 초대물, 그 절벽 납작도라지 있잖아요. 그 용의 절벽을 황구가 이제 다 어제까지 산행해서 다 보고 왔습니다. 어제 산행지는 위성지도 보고 황구가 그 서쪽 진입로를 첫날에 갔는데 그쪽에 가시덤불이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위성지도를 검색해 보니까 남쪽으로 진입한 진입로는 지도상에 좀 가시덤불이나 경사가 좀 완만하고 거리상이 좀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진입해서 뒤로 넘어가 가지고 그 북벽으로 찾아 들어갔는데, 물론 북벽 그 정상 쪽에 가시덤불은 좀 있었지만은 그래도 뭐 아래 산행보다는 진입로 자체가 좀 쉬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산행지를 결정할 때 내가 가야 하는 그 절벽이나 아니면 그 장소가 있다면 그 장소에서 어느 길이 가장 가까운지 일단 위성지도나 아니면 사전 답사에 갔을 때 어느 쪽으로 가장 진입로가 쉬운지를 일단 살펴보시고, 그리고 위성지도에 거리 재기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걸까지 거리를 재면 어, 가깝게는 뭐 일, 이백 미터 차이, 멀게는 한 오백에서 일 킬로미터 차이도 날 수 있습니다. 돌아서 가는 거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시고 염두에 두시고 산행지를, 산행 루트를 결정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거리상이 가깝다 하더라도 또 산이란 것은 산에 가다 보면 협곡이 나올 수도 있고 가시덤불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길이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은 그 위성지도 보고 판독을 할 수 있는데 그거 가지고 다 판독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성지도가 그 배율 자체가 굉장하게 뭐 한 백 미터에서 보는 것처럼 그만큼 가깝게 당길 수만 있으면 이렇게 사진상으로 다 판독을 할 수 있지만은 그게 보안이나 사생활 침범 때문에 그것이 위성지도가 당기는 것은 한계가 있거든요. 화면을 확대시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정확하게 판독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산행지를 보통 결정하셨으면 어떤 특정 장소가 그 큰 산이나 큰 산맥에서 특정 장소가 있다면 위성지도 보고 여러 루트를 그 예전 그 여러 가지의 루트를 점을 치시고, 그리고 그 중에서 어느 루트가 가장 가깝고 가장 길이 좋고 가장 또 완만한지 그런 것을 위성지도도 보고 현장 답사하면서 검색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황구가 갖는 절벽이 그 강쪽 앞에는 그 북쪽에 앞에는 강이 막혀 있기 때문에 강을 어차피 건널 수는 없잖아요. 그럼 다리를 건너 가지고 우회해서 가야 되는데 몇 가지 길이 있는데 그것을 황구가 이렇게 한 바퀴 빙 돌면서 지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보면서 실물의 현장 사진 같은 것을 검색해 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이런 것을 다 기억 못 하거든요. 그러면 산행지 아래에서 그 전체적인 그 산의 형상이나 여건 같은 것을 사진을 찍어 가셔가지고 중간중간에 사진 보고 위성지도 보고 어느 루트로 가고 어느 루트로 내려올지 이런 것을 사전에 좀 판독하시고 예상 루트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만이 산행에서 시간이나 체력을 좀 아낄 수 있고, 그리고 산행 산속에 들어가 버리면, 숲속에 들어가 버리면 길이 모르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느 지점쯤에 와 있는지 내 위치가 어디쯤 되어 있는 것을 파악해 가지고 어느 쪽으로 하산 루트를 찾을 것인지 어느 쪽으로 더 갈 것인지 이런 것을 산행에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산행이라는 것은 뭐 그냥 내가 어떤 산이 좋아 보이면 그냥 가가지고 그냥 올라가서 약초 있나 봐야지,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산행이라는 것은 산행을 준비하는 과정, 황구를 예를 들 것 같으면 황구가 절벽을 하나, 강의 협곡을 하나 봤으면 전체적인 그 협곡을 전체적인 그림도 다 살펴보고 예상 산행 루트, 예상 시간, 그리고 물과 식량, 비상식량의 준비, 얼만큼 준비해 갈지, 그리고 산행 시간은 얼마쯤 될지, 그리고 어느 방향으로 가서 어느 쪽으로 내려올지, 이런, 이런 예상 루트나 예상 산행 계획을 다 짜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산행에서 이렇게 그 실수나 아니면 우왕좌왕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산행팀들이, 그 히말라야 가는 등반팀들이 등반대를 구성하고 산행 계획을 아주 치밀하게 짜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산행도 그런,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산에서 올라가 오르고 내리는 재미도 있고 자연을 접하는 재미도 있고 최강의 산약초를 보는 재미도 있지만은 산행 안 가더라도 집에서 산행 계획을 짜고 산행 루트를 짜고 산행 준비물을 챙기고, 그리고 이런 것도 또 하나의 즐거움이자 또 갔다 와서 또 어떻게 이쪽 산행 루트는 어떻게 됐다, 이게 산행 일지나 산행 루트를 하나 적으시면 그것이 산행에서 내가 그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도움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 시즌이 시작됩니다. 이제 황구도 어제 산에 갈 때 낮에는 좀 덥길래 옷을 티만 하나 입고 갈까 막 가다가 산에 올라가면 춥지 싶어서 그래도 그 군복을 하나 더 하나 입고 갔거든요. 가니까 물론 올라갈 땐 좀 더웠지만은 딱 북쪽으로 돌아서는 순간에 햇빛이 없잖아요. 햇빛이 없는 데다가 이 강의 협곡이기 때문에 바람이 엄청나게 힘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하나 더 갖고 가길 진짜 잘했습니다. 이 추워버리면 체온이 안 오르거든요. 체온이 안 오르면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하고 체력 손실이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물론 최고의 산약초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체온 관리입니다. 체온을 삼십육 점 오에서 스타트해서 삼십팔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 비결이, 물론 움직이는 것도 있고 그 몸을 만들어서 되는 것도 있지만은 옷을 따뜻하게 입어가지고 계속 체온을 유지해야만이 한 차로 치면 한 예열이 돼 있는 상태죠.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 정도 돼야만이 몸이 최고의 컨디션과 최고의 힘과 에너지를 낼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을 잘 체크하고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한쪽에 또 절벽을 끝냈는데 그 협곡에 절벽이 다음 한 꼴짝 지나면 또 몇 군데 있는데 그것을 황구가 지금 또 살펴볼까 말까 그것은 아직까지 계획은 없습니다. 보고 계획을 짜서 또 다음 산행 계획도 한번 잘 그 산행지를 한번 결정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산에 안 가더라도 이렇게 또 뭐 갔다 와서의 총평이나 갔다 와서 영상을 보고 또 부족한 것이 없는지 이런 것도 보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 그리고 황구가 지금은 여건이 안 되지만은 나중에 황구가 여건이 되면 이 약초산행과 백패킹을 같이 접목해서 황구가 그때 뭐 시간이 한 일박 이일 이틀씩 시간이 되면 진짜 고산지대 절벽에 가서 산에서 그 절벽 쪽에 조그만 그 미니 텐트도 하나 치고 거기서 일박 이일 그 산행도 하면서 또 이렇게 그, 그 뭡니까 비박 산행을 하면서 밤에 체온 관리하는 거, 그리고 뭐 이렇게 뭐 불을 피울지 안 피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찍고 싶은데 아직 그런 것은 아직 여건이 안 되니까 나중에 그런 계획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황구가 산행할 때 이렇게 당일치기 산행 말고 일박 이일 고산지대 산행도 비박 산행처럼 물론 장비가 많겠지만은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계획도 있습니다. 일단, 일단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니까 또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갖고 온 그 도라지가 상당히 크거든요, 보기보다는. 그래서 황구가 술병을 소장하려고 생각 중인데 술병을 생각해, 생각해 보니까 그 용, 그 용천에 수동 백이십삼 호입니까? 그 이십오 리터 병 그 정도 돼야 저게 완벽 들어가서 완벽하게 모양을 잡을 것 같은데, 황구도 이제까지 도라지 술을 담금할 때 이십 리터 이상 되는 병을 담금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상당히 큰데 지금 저걸 어떻게 어느 병에 담금을 하고 해야 될지를 지금 이거 <laughs> 생각 중입니다. 하여튼 수동 백이십삼이나 아니면 인공 십칠 호 같은 경우 거의 이십 한 사, 오 리터짜리 병인데 그 병에 길진 않습니다. 그냥 폭이 크고 이렇게 내용이 이렇게 큰 병인데 거기다가 들어가야 되지 싶은데 일단 술값 병값도 상당히 드는 것 같습니다. 한 이십만 원 정도, 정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어떻게 할지 아직 결정 지은 것은 아닌데 다음에 담금하게 되면 또 멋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